마장터 자전거 여행 3부 배변확인서. 차량으로 이동 중. 대리기사로부터 현장에 벌써 도착했다는 연락이 왔다. 좋기 우리 도착 예상시간보다 3시간은 일찍 도착한 것이다. 시간 계획에 차질이 생긴 것도 있지만 출발을 지연시킨 원인을 일부 제공한 나풀은 불편하다. 이럴 땐 피하는 게 상수이긴 하지만 달리는 차 안에서 뛰어내릴 수도 없고 살며시 눈꺼풀에 힘을 빼고 빛의 문을 닫고 잠을 불렀다. 마음은 급하지만 자전거 8대에 장정 8명의 무게를 이기며 언덕을 오르는 작은 버스는 숨이 차오르는 것이 마치 어필에 헐떡대는 나를 연상케 인다. 맛이 없으면 미원이라도 한 숟가락 탁 치면 마출력이 급상승하겠지만 우리가 탄 작은 버스는 힘겹게 고개를 넘으며 동쪽으로 이동했다. 다들 이른 시간 모임에 바빠 화장실을 못 들려 차가 안 나가나? 다음부터 장거리 라이딩에는 빠른 이동을 위해 배변 확인서를 가족으로부터 반드시 발급받아 참가하는 것을 공지에 넣으시라. 운영자 거바라님께 꺼내한다. 내가 짜장면집을 하는 것은 더 이상 비밀은 아니다. 미원 팍팍은 내가 먹고 사는 수단이다. 중요 이건 재미있자고 하는 농담입니다. 청담동에서 짜장면 먹으며 군만두 서비스는 잊기 바란다. 내가 줄 수 있는 서비스는 단무지 몇 개 더 주는 것이 전부란 것쯤은 세상이 다 아는 사실이다. 놀러나가 영업하는 건 넌센스이다. 돈 10,000원에 웃음을 팔며 천하게 살고 싶지 않는 게 내 삶의 방식이다. 꺼봐라. 꺼 나중에 짜장면 먹으러 와야겠네. 풀 강북 사람은 안 받는데. 물론 농담입니다. 본말은 내 놀이판이 비즈니스로 연결되는 걸 거부한다는 우회적 표현이었습니다. 헉 거바라의 섬세한 가슴에 작은 상처를 드렸을지 모를 오해를 풀어드린다. 익숙한 길이다. 용대리 용바위 식당을 지나 태백 산맥을 넘기 시작한다. 진부령을 내려가 우측으로 올라가는 진부령 스키장으로 진입했다. 보건지소 마당 건너에 대리운전을 위해 기다리는 분을 만나 차는 가진항 부부의 집으로 송달했다. 흘리마을에서 곧바로 산길로 접어들었다. 나는 경치는 별로이고 쭉정이 감성의 막눈은 색만 겨우 구분하는 정도이다. 오직 뭘 먹고 누구랑 어떤 대화를 했는가가 재미를 구성하는 요소라 생각한다. 그런데 지난밤 내린 비로 물 빠진 단풍이 물을 잔뜩 품어 그녀들의 18살 어느 가을날처럼 촉촉하다. 이런 걸 아름답다고들 하겠지. 첫 번째 계곡을 건너는 물이 깊다. 처음 이곳을 찾은 나는 이 개울을 건너면 산으로 올라가겠지 했었건만 이런 계곡을 수도 없이 건너야 한다고 한다. 이미 멜바가 시작되었다. 여길 전기자전거로 와도 되는 건가? 생각이 많아진다. 꺼봐라. 흐흐흐. 댓글 반응입니다. 고 이야기가 좀 지체하는 것 같군. 아직 계곡 들머리에서 허우적거리니 3부작을 10부작으로 맹글려고 고무줄 땡기는 느낌이랄까? 나도 소시적 강남 근처에서 놀았다오. 그런 것에 상처는 안 받는데 나중에 맛 한방 하러 갈 테니 보통 시키면 꽃배기 주길 바랄 뿐이고 아니면 말고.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사실 전기차로 거기는 무리인데 그걸 알면서 또 참석한 풀림 열정에 감탄은 하지만 고생을 분풀이로 나를 지목하는 것 같아 좀 억울함 매다. 공지글의 댓글 등을 자세히 보셔유. 아무튼 이야기를 객관적인 관점으로 전개해 주시길 바람냐. 풀 드시는 사자님. 흐흐흐. 풀 암튼 신경 많이 쓰이시는 건 분명히 알겠습니다. 흐흐흐. 객관은 언제나 제가 가장 잘하는 부분이니 걱정 마시고요. 또 다른 엠 즐감합니다. 제가 참 운이 좋았군요. 유효사거리에서 벗어난 1인. 재미는 있는데 본인은 주인공을 피하고 싶은 게 사람들 심리이다. To be continue.